뭐 이제 남편이 되었던 어쩐지 막 집에 들어오기 싫다 그런다든가 막 이런 일이 있다고.
네.
또 아니면은 뭐 잠을 잘 자던 사람이 이사 가고 난부터 뭐 잠을 못 자겠더라.
예.
또 부부관계가 참 좋았는데 부부 싸움을 한다.
네.
또 여러 가지 사고수가 어쩐지 막 연거푸 막 생긴다.
음.
네, 안녕하세요. 글문도사 새암영신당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.
자, 이사를 꼭 가야만 되는 사람들이 혹시 있나요, 선생님?
이사를 가고 나서부터 어쩐지 몸이 막 아파지는 경우, 멀쩡했던 사람이 뭐 부인이면 부인, 남편이면 남편, 아이들이 되었던 가족들이 이상하게 우환이 오는 거죠.
어, 예, 예. 네. 어,
그리고 이제 그 집에도 조상이 있다 보니 선몽을 줄 때가 있는데요.
네.
이사 가고 난부터 막 시끄러운 꿈을 꾼다든가, 꿈자리가 늘 좀 뭔가 시끄럽다든가, 또 막 가족 중에 누가 막 가위를 눌린다든가, 그러니까 그 터하고도 기운이 안 좋고, 또한 그분이 또 뭐 이런 거 저런 거 몰라서 삼재에 잘못해서 움직였는 경우나, 아니면은 대장군을 건드렸다든가 삼살방을 건드렸다든가 이럴 적에도 막 그 터하고도 안 맞고 뭐가 안 맞는 거예요.
예, 예. 네네. 어, 네. 네. 음. 어,
그리고 가족 중에 뭐 이제 남편이 되었던 어쩐지 막 집에 들어오기 싫다 그런다든가 막 이런 일이 있다고.
네.
또 아니면은 뭐 잠을 잘 자던 사람이 이사 가고 난부터 뭐 잠을 못 자겠더라.
예.
또 부부관계가 참 좋았는데 부부 싸움을 한다.
네.
또 여러 가지 사고수가 어쩐지 막 연거푸 막 생긴다.
음.
그런 경우에도 막 터가 세고 이럴 적에 터의 기운과 이 집의 가족들이 어떤 운기가 또 안 맞을 적에도 그렇습니다.
어,
저도 지금 어떤 상담자 중에서 애가 6살 됐는 애가 아이 눈에 엄마 뭐가 보여? 뭐가 보여?
음.
이런 경우가 있었어요.
어,
그래서 엄마가 깜짝 안 놀랬겠어요. 그죠?
그쵸, 그쵸.
집에 식구는 뭐 애가 남자애인데 남자애 둘이 키우는데 하나는 초등학생이고 하나는 6살 이렇게 되는 집인데, 6살 된 애가 엄마 엄마 어떤 예쁜 누나야가 보여, 누나야가 보여 막 이러니까 엄마가 얼마나 깜짝 놀, 집에는 여자라고는 엄마밖에 없는데.
네. 음. 저 지금 소름 돋았어요, 선생님. <laughs> 어,
<laughs> 그래가지고 뭐 그 예쁜 누나애가 내 방에 와서 내하고 놀았다 그러기도 하고, 누나애가 맛있는 것도 줬다 그러고 하니까 엄마가 얼마나 깜짝 놀랐겠어요.
아, 그쵸, 그쵸.
그러니까 나중에 되니까 애가 막 아파지고 애가 막 조금 시름시름해지고 막 이래가 유치원도 못 보내고 있었다.
음, 음. 어,
그래서 이제 엄마가 <clears throat> 이랬대요. 걔가 자고 난 뒤에 방 밖에서 이제 가만 뭐 애가 뭐가 방에서 뭐가 보인다 하고 하니까 그래 했더니 애가 분명히 자는 거를 보고 나왔단 말이야.
예. 네네. 예.
근데 나중에 보니 애 혼자서 뭐라고 중얼중얼중얼 뭐라고 뭐 어쩌고 저쩌고 얘기를 하더랍니다.
대화를.
그렇죠. 대화를 하는 거죠. 근데 이제 걔가 영이 맑기도 맑지만 애 눈에 분명히 뭐가 보였기 때문에 그 6살 먹은 애가 엄마한테 거짓말을 하겠어요?
네. 그쵸.
안 받는 거를 왜 <laughs> 거짓말을 하겠습니까?
보이니까 보였던 거겠죠. 예.
그래서 이제 상담을 했는 적이 있는데, 그래서 제가 이제 뭐 처방 빨리 이사를 가셔야 되겠다. 그리고 그 집에 대해서 조금 알아봐라.
음.
이랬더니 나중에 그분이 그러시더라. 그 가정에 그 집 이사 오기 전에 자살했는 영가가 있었는 거예요. 청춘의 젊은, 그러니까 예쁜 누나라니까 처녀귀신이겠죠.
아이고. 아이고.
그래서 빨리 이사를 가고, 만약 그런 거 늦춰주고 이러다면 말 그대로 영가가 따라 붙어서 결국은 그 아이가 사고사로 죽게도 되고, 뭐 전체적인 어떤 뭐 이렇게 불구가 될 수도 있고 굉장히 참 안 좋은 겁니다.
예, 예. 아이고. 음.
그래서 나중에 이제 그분한테 또 간단한 처방도 주셨고 내가 했는데, 만약에 이사를 가고 난 뒤에 왠지 찝찝하고 힘들고 뭐 여러 가지가 이렇게 있으시면 본인 혼자 그냥 뭐 간단하게 처방 잘 안 됩니다.
네네. 음.
그래서 가장 빠른 방법은 상담을 하셔야 되고, 그러고 나서 뭐 빨리 이사 가시는 것이 제일 좋겠죠.
네. 네.
금전이 중요합니까? 가족의 어떤 안전이 가장 중요한 것이지 않습니까?
음.
그죠?
그쵸.
네.
저도 저 이사를 가게 된다면은 선생님께 좀 여쭤보고 좀 알아볼 건 확실하게 알아보고 가야 될 것 같아요.
네, 네.
네. 선생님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